네. 네, 제가 어제 국회 본회의의 자유 발언에서는 어, 윤석열 정부 교육부의 교부금 축소 움직임하고 늘봄 정책에 대해서 자유 발언을 했습니다. 너무 할 게 많아서 어, 걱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선 것은 에듀테크를 거의 그 절대화시키고 있는 이 윤석열 정부의 이주호 교육부 장관의 정책에 대해서 어, 비판하고 기존 정책을 수정할 것을 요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면 어, 준비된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듀테크를 위한 교육인가? 교육을 위한 에듀테크인가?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답을 하라. 이주호 장관의 에듀테크 활용 교육에 대한 맹신과 퍼주기가 점입 가경입니다. 인사청문회 때부터 이 우려했던 일이었습니다. 이주호 장관이 이사장을 맡았던 아시아교육협회가 설립될 당시 에듀테크 업체 대표가 출연금의 절반 이상을 낸 사실이 밝혀졌고, 그 밖에도 에듀테크 기업들이 후원금이나 기부금 등을 내는 명목으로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이 끊이지 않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국 에듀테크 산업협회가 주관한 세미나에 참석해서 에듀테크 기업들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도록 우리 학교와 대학들이 에듀테크 기업들의 테스트 베드를 제공해야 한다. 이런 발언을 이주호 장관이 했습니다. 이런 이가 교육부 장관이 되면 에듀테크 개발 업체나 에듀테크 사교육 시장에 좋은 일만 생길 것이라는 우려가 팽배했었습니다. 우려가 현실이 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주호 장관 취임 이후에 교육부는 거의 모든 정책마다 에듀테크 활용을 전면에 내걸었습니다. 이십삼 년 교육부 업무 계획에 제시된 십 대 핵심 정책 가운데 첫 번째로 내건 것이 바로 디지털 기반 교육 혁신이었습니다. 십삼 쪽밖에 되지 않는 짧은 문건 속에 디지털이라는 키워드는 스물네 번, 에이아이는 여덟 번, 에듀테크는 다섯 번이나 등장합니다. 작년 이월에 교육부가 발표한 디지털 기반 교육 혁신 방안, 방안에는 민관 협력이라는 미명 아래 공교육이 에디, 에듀테크 기술 개발을 위해 테스트 베드를 제공해야 한다는 세미나에서의 장관의 발언을 그대로 적어두기도 했습니다.
물론 장관의 철학이나 관심에 따라 더 많은 주목과 지원을 받는 정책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주호 장관 마냥 영역을 가리지 않고 구석구석 에듀테크를 앞세우고 비상식적인 크기의 예산들을 쏟아붓는 것은 이해할 수도 없고 용납할 수도 없습니다. 그 정점이 바로 작년 말에 이루어진 특별교부금 비율 상향 조정입니다. 지방교육재정교부금 가운데 사용 용도가 특정해서 정해져 있는 특별교부금 비율을 한시적으로 영 점 팔 퍼센트 늘려 교원 에이아이 활용 역량 강화 연수, 에이아이 활용 방과 후 프로그램 도입 등을 위해 쓰자는 것입니다. 국고 지원도 모자라 지역 교육청들에게 배부될 연 오천억이 넘는 어마어마한 돈을 빼앗아 매년 에이아이에 쓰자는 것입니다. 지원 내용 면면을 들여다보면 에듀테크 개발업체 배불리는 일들 뿐입니다. 이 외에도 이주호 장관과 교육부의 에듀테크 집착과 특혜를 찾, 찾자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얼마 전 사교육 카르텔 근절하겠다며 내놓은 교원 검직, 겸직 허가 가이드라인에서 에듀테크 유관 사교육 업체의 경우에만 유독 예외적 겸직을 허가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민관 합작 에듀테크 카르텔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더욱 황당한 것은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도대체 이들이 활용한다는 에듀테크가 무엇이고 그것이 교육활동에 얼마나 효과적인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정책과 예산을 쏟아 부었는데도 학교 현장에 의미 있는 변화가 생겼다는 말은 전혀 들려오지 않습니다. 다른 곳도 아닌 교육부가 의뢰한 연구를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교사 천이백십일 명, 학생 사천삼백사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이 연구에서 교사들에게 교실 수업 혁신 방향을 물었는데 수업 혁신을 위해 에듀테크 활용이 장려되어야 한다는 응답이 가장 낮은 동의율을 기록했습니다. 또 에듀테크 활용 수업만이 유일하게 학생의 행동적 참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조사되기도 했습니다. 디지털 중심 사회로 전환되고 있는 시점에 각종 에듀테크를 활용한 교육을 부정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에듀테크 만능주의나 본말이 전도된 에듀테크 중심 교육으로 오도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수업 방법을 결정하는 것은 교수 학습 전문가인 교사들이며 교사와 학생 간의 소통 과정 자체가 교육이 중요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디지털은 좋은 수업, 좋은 교육을 위한 하나의 수단일 뿐이라는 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새해 벽두부터 교육부는 에듀테크 챙기기에 분주합니다. 차관은 지난 십구 일 한국 에듀테크년 할애회에 참석해 공교육과 에듀테크 산업의 선순환 구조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관계 맺기가 원천적으로 불가능했던 코로나라는 어두운 터널을 이제 갓 빠져나온 상처 입은 우리 아이들, 그 아이들과 교육 정상화와 발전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산더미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교육부의 모든 자원과 역량이 에듀테크라는 환상을 쫓는 데 집중되는 꼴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그 첫 번째로 저는 교원들의 에이아이 연수 및 에이아이 활용 방과후 프로그램 개발 보급을 위해 무려 오천억이 넘는 특별 교부금을 매년 추가 편성하도록 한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 개정안을 무효화시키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애초에 국회 교육위에서 합의된 사항도 아니었고 교육자치 훼손 등을 이유로 특별 교부금을 줄여나가는 기조에 반하는 결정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비정상적인 결정을 정상으로 되돌려 놓고자 합니다. 교육청이 원하면 얼마든지 특별 교부금이 아니라 보통 교부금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이주호 장관에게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지금 당장 에듀테크 몰아주기를 중단하십시오. 학교를 더 이상 에듀테크 업체들을 위한 실험실로 만들지 마십시오. 에듀테크를 활용하시려거든 본인들이 발주한 연구 결과물부터 제대로 검토하고 차근차근 준비 단계를 밟아 진행하십시오. 에듀테크 업체들 배만 불리고 학교 현장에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을 그런 사업들을 당장 없애십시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의원으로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감시하고 또 감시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강민정. 네, 이상입니다.